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현재 이 리플의 ETF, 그쵸? 이 ETF를 기대하고 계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텐데, 현실적으로 SEC와의 명확한 법적 합의가 되어야, 본격적으로 ETF가 시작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근데 최근에 SEC와의 합의도 늦춰지고 뭐 ETF도 연기가 되고요. 리플은 계속해서 어떻게 하고 있다? 횡보만 하고 있으니 자진해서 이 구간을 버텨내지 못하고 하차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신데, 저는 이렇게 부탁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발 하차하시기 전에 이 리플, 그쵸? 이 리플의 구조와 value를 먼저 생각해 보셔야 된다라고요. 현재 국경 간 송금 및 CBDC 관련 협력 소식도 잠재적 상승 동력으로 꾸준하게 거론이 되고 있고요. 이 스테이블 코인 규제법의 통과가 긍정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 이 시점에서 우리는 단기적인 이슈들을 볼 것이 아니라 큰 그림을 보아야 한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관련돼서 대응 방법과 어떤 이슈들이 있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뉴스를 보게 되시면 고래들 XRP 향해 도스를 올렸다. ETF 출시가 불러온 리플 랠리라는 내용인데, 자, 이 리플 코인의 ETF, 그쵸? 이 ETF를 기다리고 있다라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냐? SEC와 XRP가 곧 승인을 했던, 그러니까 미국 법원에서 이 부분의 합의점을 승인해줄 가능성이 매우 높은 시점이라는 신호를 계속해서 보내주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렇다 보니까 실제로 ETF 출시 소식과 함께 대규모 자금이 어떻게 유입이 되기 시작을 했고요. 이는 곧바로 XRP 가격의 급등으로 이어졌다. 그래서 on-chain 데이터 분석 결과 단기간 내 수백만 달러 규모의 XRP를 매집하는 고래 지갑들의 활동이 크게 증가한 것으로 나타나고 있고요. ETF가 기관 및 고액 자산가들의 투자 심리에 아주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것을 뭘 하고 있다? 입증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근데 이번 XRP ETF 출시는 리플사가 오랜 기간 SEC와의 소송에서 일부 승소하며 증권이 아니다라는 법원의 판단을 받는 것이 뭐다? 결정적인 배경이 되었다는 거죠. 이러한 법적 명확성은 규제 당국의 승인을 이끌어내는데 중요한 역할을 했고요. 동시에 잠재적 투자자들의 XRP에 대한 법적 리스크 부담을 덜고 투자에 나설 수 있는 기반을 마련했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XRP ETF는 단순한 투자 상품의 추가를 넘어서 암호화폐 시장의 뭐 제도권, 제도권, 제도권 편입이 가속화되고 있음을 보여주는 중요한 상징으로 해석될 수 있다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여러분 여기서 팩트를 말씀드리면 저는 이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요. 암호화폐 시장에 제도권 편입이 가속화되고 있다. 이게 굉장히 진짜 상징적인 해석이라는 거예요. 왜냐면은 그동안 코인 얼마나 힘들었습니까? 정말 수많은 방해를 받고 너희는 투기자산이다, 너희는 도박이다, 정말 말들이 많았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암호화폐 시장의 제도권 편입이 가속화되고 있음을 보여주는 중요한 상징으로 해석이 되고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대형 호재가 있는데 가격은 왜 횡보하느냐? 계속 말씀드리지만 세력들은 지독하게 횡보를 하면서 개미들의 물량을 어떻게 하고 있다? 흡수하고 있는 겁니다. 사실 시간 앞에 장사 없잖아요. 이 4개월, 그쵸?
이 4개월이 넘게 계속해서 옆으로만 기고만 있는데 현실적으로 지치지 않은 사람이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악착같이 버텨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세력들이 이미 이 리플 value를 측정하고 구조를 이해했기 때문에 거침없이 물량을 어떻게 매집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뉴스를 보게 되면 좀 우리는 알 수가 있는데, 자, 그렇다 보니까 이미 세력들과 고래들은 이걸 알고 분주하게 움직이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리플 XRP는 써봤어? 이러면서 글로벌 대기업들이 이 XRP에 대해서 재무 다각화를 하고 있다. 그래서 올 하반기 XRP가 투기 자산을 넘어서 고효율 유동성 도구로 부상할 것이고요. 4억 7,100만 달러 규모로 투자 포착을 했고, 기업 재무관리 패러다임에 대한 변화가 예고되고 있고, 속도 빠르고 비용도 저렴해 규제 명확성 확보로 기관 투자들에게는 너무나도 매력적인 이 XRP다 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그렇다 보니까 여러 기업들이 어떻게 하고 있어요? 공식적으로 자사 대차대조표 XRP를 할당해 발표를 했고, 비버파워 인터내셔널은 사모를 통해서 1억 2,100만 달러 조달을 했고요. 그리고 미국 의약품 유통업체인 웰지스틱스 헬스는 XRP 인수를 지원하기 위해서 LDA 캐피털로부터 5천만 달러 규모의 주식 신용한도를 확보를 했고, 또한 6,000개 이상의 약국으로 구성된 자사 네트워크에서 XRP 기반 결제를 사용할 계획이라고 밝혔다. 그리고 웨브스 인터내셔널은 국경 간 지불 인프라 강화를 위해서 XRP 재무준비금을 구축하는 것을 목표로 3억 달러 규모의 부채 자금을 조달하기 위해서 SEC에 어떻게 신청을 해놓은 상태이기도 하고요. 그렇다 보니까 메사리는 기업이 XRP 재무준비금에 할당한 총 금액이 현재 얼마예요? 4억 7,100만 달러를 넘어섰다고 분석하고 있다라는 거죠. 돈의 흐름, 이 돈의 흐름, 그리고 뭐예요? 또 수급, 그쵸? 이 수급을 파악할 줄 알아야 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이 많은 기업이 이 많은 돈으로 리플을 사 모으고 있다는 건 그만큼 리플의 전망이 굉장히 긍정적이게 보고 있다는 관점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자, 그래서 우리는 돈의 흐름의 구조와 흐름을 이해하고 리플에 투자해 나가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리플 차트를 보게 되시면은 현재 리플은 계속 이 박스권 구간이죠. 이 3,000원에서 3,250원 구간에서 계속해서 이렇게 수렴을 하고 있는 구간이고, 자, 계속 이제 이렇게 수렴의 막바지에 가다 보면은 분명히 위로든 아래로든 큰 방향이 나올 것이다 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수 있겠고, 뭐 계속 제가 똑같은 말씀을 드리고 있긴 하지만 사실 이게 횡보를 하다 보니까 결국에는 중요한 포인트는 똑같아요. 그래서 이 3,000원짜리를 계속해서 지지를 하게 되고, 그 다음에 3,250원짜리 위에 안착을 하게 되면은 상방으로 갈 확률이 굉장히 높고, 반대로 이 3,000원짜리 결국에는 뚫리게 된다라면 여기 2,500원짜리 하방으로 쌍바닥 retest를 하러 떨어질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점을 참고하셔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